5월입니다. 4월은 힘든 시간이었죠. 트럼프의 역시 전 세계적인 관세 폭탄에 더구나 이제 알리바바 같은 경우도 타격을 받았습니다. 어느 정도 정신을 차리고 본질 가치에 회귀하는 것 같은데요. 알리바바가 최근에 큐원3 모델을 출시했습니다. 지금 현재 보면 AI 쪽에서 미국과 중국의 경쟁이 치열한데 많이 쫓아온 것 같습니다. 많이 따라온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시즌인데 실적이 나쁘지 않아요. 실적이 나쁘지 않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하고 메타, 기타 등등해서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알리바바에도 이제 실적이 나쁘지 않을 거다는 이제 간접적인 시사점이고요. 어느 정도는 지금 급격하게 미국과 중국이 결별하는, 서서히 결별한 게 아니라 급격하게 지금 결별하는 게 4월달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실적들이 의미가 없어 보이는 게, 과거 같았으면 지금 실적이면 주가가 계속해서 반응을 해야 되는데 관세 전쟁 전이었잖아요. 1월부터 3월 결산 보고서니까 이제 4월부터 이제 6월, 이게 중요하다겠죠. 4월부터 6월에 이제 관세 이후에 실적들이 어떻게 발표되는가. 그래서 7월 이후에 실적이 중요합니다. 알리바바 같은 경우는 이제 7월 이후에 실적이 내수 쪽에서 살아나면 이제 미국의 영향권에서 벗어나서 이제 중국이 주도하는 소비 중심에서 알리바바가 혜택을 받을 걸로 예상을 하고요. 7월에 실적 발표에서 이번에 2, 4분기, 1, 4분기는 끝났고요. 2, 4분기에서 우편, 소액 우편 800달러 이하에 대한 매출이 적어질 걸 예상을 하는데, 그래서 다른 테무라든가 쉰이라든가 이쪽보다는 조금 더 영향을 덜 받을 거다고 지금 시장은 보고 있는 거고요. 알리바바의 향후 전망성은 계속해서 개인적으로는 중국에서는 알리바바를 제외하고 다른 주식을 논할 수 없다는 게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주가도 차트를 보시면 어느 정도는 지금 이제 안정권에 와 있는 거죠.
지금 급락 이후에 정말 가슴 아픈 급락이죠. 예, 맞지 않아도 될 급락이었는데 이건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고요. 이건 체계적 위험에 속하니까 아쉽긴 합니다. 우리가 주식시장을 보면 체계적 위험과 비체계적 위험으로 나눌 수 있거든요. 체계적 위험과 비체계적 위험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체계적 위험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피할 수가 없고요. 비체계적 위험은 피할 수 있다고 보여지는 거죠. 그런데 비체계적 위험 피할 수 있는 것이 분산 투자를 통해서. 그런데 비체계적 위험은 피할 수가 있지만, 그런데 체계적 위험 피할 수 없지만 왜 투자를 하느냐? 이건 수익이 연결되는 거죠. 수익. 시장 위험이죠. 이건 시장 위험입니다. 시장, 트럼프의 위험, 정책적 위험이라든가 이런 전쟁이라든가 이런 것은 시장 위험 우리가 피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에도 이 피할 수 없는 위험을 알고도 우리가 시장에 진입하는 이유는 수익이죠. 수익. 수익이고요. 이 수익이 발생하기 때문에 투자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 우리가 비체계적 위험은 이 수익을 분산 투자를 통해서 나름대로 좀 정리를 하자, 뭐 이런 내용이죠. 그렇죠. 우리 체계적 위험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 투자자 입장에서 체계적 위험 피할 수 없는 건 숙명입니다. 숙명. 숙명이기 때문에 숙명을 받아들이고 참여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비체계적 위험을 통해서 분산 투자를 통해서 나름대로 시장의 변덕스러움을 버텨내야 되겠습니다. 이 과정을 우리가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피할 수가 없었고요. 여기서 지금 상황에서 이제 지표를 보면, 차트를 보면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고 있는 거죠. 강한 양봉이 나오게 되면 뚫고, 이제 40일 이동평균선을 뚫고, 다시 한번 여기. 그래서 지금 현재 100, 약 10%, 10%에서 15% 정도만 상승이 나와주면 이걸 돌파를 한다고 보여지죠. 돌파를 하게 되면 이제 새로운 또 고점을 향해서 가겠죠. 지금 보시면 이 주봉상에서는 차트가 정배열되고 좀 상승 여력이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고요. 마침에서 돌고 있고요. 스톡에서도 전반적으로는 특별하게 이제 또 알리바바의 성장성과 또 미중 관세 전쟁의 약화, 거기에 이제 다시 세계에서는 투자자들은 중국 주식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의 뭐 지난 분기 역성장했다는데 그것도 있고요. 아무튼 중국의 앞으로 성장성을 투자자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더 이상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기본적인 포트폴리오 구성해야 되겠죠. 중국의 미국 우선주의에서 미국 예외주의에서 미국의 주식을 좀 비중을 줄이고 뭐 신흥국을 늘려야 되는데 신흥국 하면 중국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알리바바의 비중은 갈수록 늘어날 걸로 예상을 합니다. 이제 수요 공급에서 수요가 이제 뒷받침되는 거죠. 수요가. 최근에 하락에서는 이제 부화 뇌동파들은 또 정리를 했을 것이고요. 소신파들만, 지금 소신파들만 주식을 사고 있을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저고요. 소신파입니다. 알리바바. 그래서 이번 달에 지금 5월이니까 이번 달에 전고점 돌파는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다시 열기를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4월에 찬물에서 자 이겨내고 이번 달은 희망적인 생각으로 고점을 돌파하고 매물대인 200달러 근처까지 한번 도전하는 그런 5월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연휴 잘 쉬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